내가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었습니다. 내 목소리를 들으시라고 하나님을 향하여 외쳤습니다. 나는 슬픔 가운데서 주를 찾았습니다. 밤새도록 지칠 줄 모르고 손을 내리지 않았지만 나의 영혼은 위로를 받지 못했습니다. 오 하나님, 내가 주를 기억할 때 신음하였으며 내가 추억에 잠겼을 때 내 영혼이 쇠약해져 갔습니다. 주께서 나를 잠 못 이루게 하셨으니 내가 너무도 괴로워 아무 말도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나는 지나간 날들을 회상해 보았습니다. 옛날 옛적에 지나간 세월들을 기억해 보았습니다. 밤이면 나는 마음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생각에 잠기게 되자 나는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주께서 우리를 영원히 버리실 것인가? 다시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지 않으실 것인가? 주의 변함없는 사랑이 영원히 사라졌단 말인가? 주의 약속은 영영 헛되단 말인가? 하나님께서 자비로우심을 잊으셨단 말인가? 주의 노여움으로 우리를 불쌍히 여기지 않으신단 말인가? 그때 나는 중얼거렸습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사랑을 믿는 나의 믿음이 약해진 거야. 그래서 나는 여호와의 행사하신 일들을 회상하기로 했습니다. 정말로 나는 옛적의 주의 기적들을 기억할 것입니다. 내가 주의 행하신 일들을 묵상하며 주가 행하신 위대한 일들을 생각할 것입니다. 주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어느 때까지 나를 경노하게 하려 하느냐. 내가 그들 가운데서 보여준 모든 표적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아니하려 하느냐. 내가 역병으로 그들을 쳐서 그들의 상속권을 박탈하고 너로부터 그들보다 더 크고 강한 민족을 만들리라 하시니라. 오 하나님이여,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버리시나이까? 어찌하여 주께서 기르시는 양을 향하여 진노의 연기를 품으시나이까? 오래전에 주께서 값을 지불하시고 백성을 사신 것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구원하신 종족을 기억하소서. 주가 살고 계시던 시온산도 생각하소서. 오 하나님, 우리를 긍휼한 눈으로 바라보옵소서. 지금까지 저희는 주를 믿고 따르는 경건한 자들의 삶을 여기까지 이끌어오신 주님께 늘 감사를 드리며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역병 코로나로 인하여 다시 우리들 자신을 살펴보게 됩니다. 이러한 재난이 우리에게 우리 자신을 돌아보라는 주님이 보내시는 사인인가를 생각하며 먼저 자신을 살펴봅니다. 우리의 잘못된 모습을 회개하오니 하나님, 주께서 이 재난을 그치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주님 발 앞에 내려놓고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먼저 하나님이여, 우리에게 빛을 비추시어 우리 스스로의 죄를 볼 수 있게 하옵소서. 우리의 눈을 밝히시어 우리의 잘못된 깨닫는 마음을 주옵소서. 주님을 믿어 하늘나라의 백성의 삶을 살겠노라 입으로 고백했지만 아직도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추구하는 삶을 회개합니다. 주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을 살겠노라 선포하고는 아직도 세상의 우상을 쫓아 살아가는 우리의 헛된 허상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는 주님의 명령을 알면서도 가난한 어려운 이웃을 외면하고 사는 죄를 회개합니다. 주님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라 명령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늘 내 삶의 주인이 나 자신인 것처럼 내 방식대로 멋대로 살아온 것을 회개합니다. 너희는 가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는 주님의 지상 명령을 잊고 우리 믿는 자들이 모임에서만 행복을 추구한 삶을 회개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흘리신 보혈의 피를 우리의 생각과 삶에 뿌리오니 우리의 죄를 맑게 씻어 우리를 성결케 하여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주께 온전한 헌신을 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나의 죄악을 맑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보이시며 주의 구원을 우리에게 주소서. 여호와여, 주의 긍휼을 우리에게 거두지 마시고 주의 인자와 진리로 우리를 항상 보호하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